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이렇게 핸드폰으로 인증 문자가 오면 어떻게 입력하시나요? 위에 잠깐 떠 있을 때 얼른 외워서 입력을 하는데요. 그러다가 알림이 사라지면 메시지를 들어가서 인증번호를 확인하고 다시 인증화면으로 돌아와서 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인증번호를 외우지 않아도 터치 한 번만 하면 인증번호를 쉽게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인증번호 문자가 오면 상단에 알림이 뜨는데요. 어떤 사이트는 이렇게 인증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곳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직접 입력을 해야 하는데요. 인증번호가 왔을 때 이렇게 복사 버튼이 보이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 눌러주세요. 찾기 힘드신 분들은 바탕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줍니다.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리면 알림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알림 팝업 스타일 눌러줍니다. 간략히 보기에 체크가 되어 있을 텐데요. 오른쪽에 자세히 보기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을 해볼게요. 인증을 누르면 잠시 후 알림창에 인증 메시지가 뜨고 오른쪽에 복사 버튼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되고 아래의 키보드를 보면 방금 복사한 인증번호가 뜨게 됩니다. 이 번호를 터치하면 인증번호가 바로 입력이 됩니다. 키보드에 인증번호가 보이지 않는다면 인증번호 입력칸을 꾹 누르고 붙여넣기를 해주어도 됩니다. 그런데 입력칸을 꾹 눌러도 붙여넣기 버튼이 나타나지 않고 키보드에도 인증번호가 뜨지 않는다면 키보드에서 이 버튼 클립보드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복사된 인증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번호를 터치하면 바로 인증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이런 툴바가 보이지 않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한번 설정을 해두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간 뒤 아래로 쭉 내려서 일반 눌러줍니다.
그리고 삼성 키보드 설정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리면 키보드 툴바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키보드에 툴바가 생기고 툴바에 두고 사용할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점 3개를 누르고 툴바에 넣어두고 사용할 클립보드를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복사를 하고 클립보드를 누르면 이렇게 복사된 인증번호를 확인할 수 있고 터치를 하면 바로 입력이 됩니다. 오늘은 인증번호가 왔을 때 번호를 외울 필요 없이 쉽게 인증번호를 복사해서 입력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한 번만 설정해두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설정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